안녕하세요, 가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NASDAQ 100 지수와 ETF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의 순서입니다. NASDAQ 100 지수 간단 설명, QQQ, QQQM 비교, QQQ 간단 분석, 백테스트 자료 설명, 10년 투자 백테스트, 5년 투자 백테스트 정리 순입니다. NASDAQ 100 지수는 시가총액 기준 세계 2위 주식거래소인 나스닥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 중 영향력이 큰 100개의 기업을 선정한 지수입니다. 즉 100개의 우량 기업을 선정한 지수입니다. 나스닥에서 거래되는 종목은 첨단 관련주나 벤처기업 주식이 대부분으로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나스닥은 기술주가 중심인 거래소입니다. 나스닥 100은 기술주가 중심인 거래소에서 1위부터 100위까지의 기업을 선정한 지수이니 나스닥 100을 추정하는 QQQ와 QQQM은 대표적인 미국 기술주 ETF로 분류됩니다. QQQ와 QQQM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미국 NASDAQ 100 ETF만 비교하였고 국내의 NASDAQ 100 ETF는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국내의 NASDAQ 100 ETF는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비교 분석할 예정이니 영상을 시청하실 때 참고 바랍니다. QQQ와 QQQM의 운용사는 인베스코로 동일한 운용사에서 나온 ETF입니다. 23년 1월 10일 기준 QQQM의 주가는 QQQ의 5분의 2 정도입니다. 운용수수료는 QQQ가 0.2%, QQQM이 0.15%로 QQQM이 0.05% 낮습니다. ETF의 규모나 일일 거래량도 QQQM이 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번 S&P 500 ETF를 비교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ETF의 규모와 일일 거래량이 적은 QQQM 기준 규모는 7조 원이 넘고 평균 일일 거래량도 1364억 원이 넘어 규모와 거래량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입니다. 또한 실제 주가 차트를 보면 NASDAQ 100 지수와 QQQ, QQQM의 움직임은 거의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섹터와 탑10 종목을 비교해봐도 같은 ETF로 보일 정도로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지금처럼 비슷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QQQ보다는 QQQM에 투자하는 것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규모나 거래량도 괜찮고 수수료가 낮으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가가 낮으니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비율 조절에 유리한 점도 있습니다. 물론 QQQM이 출시된 지 오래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하여 나스닥 100을 잘 따라가는지 확인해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QQQM이 계속하여 나스닥 100을 잘 따라갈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QQQM에, 그렇지 않다면 QQQ에 투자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QQQ와 QQQM의 섹터나 종목 차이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뒤에 이어지는 내용은 더 오래된 ETF인 QQQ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QQQ의 섹터 구성입니다. 정보기술, 통신서비스, 경기소비재, 의료 순으로 높은 구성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탑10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순으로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QQQ의 배당 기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3년 1월 10일 기준 0.79%의 예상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연속으로 배당이 성장한 기록은 1년입니다. 실제 배당 성장 기록을 살펴보면 2007년 7월 31일에 첫 배당을 시작했고 이후에 배당이 오르락내리락 거리지만 장기적으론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Backtest 자료 설명입니다. QQQ의 주가는 야후 파이낸스에서, 배당금 기록은 시킹알파에서 다운로드했습니다. Backtest 진행 시 적립식의 경우 매월 마지막 거래일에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분배금 재투자의 경우 미국 배당 세금 15%를 적용 후 배당일 다음 날에 총 투자금에 들어가도록 설정하였습니다. QQQ에 10년간 투자했을 경우의 backtest 결과입니다. 먼저 거치식 투자 결과입니다. 투자 기간은 2013년 1월 10일부터 2023년 1월 10일까지로 투자금은 5,000달러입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는 경우 원금 대비 333.62%의 수익률과 2.88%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지 않는 경우 원금 대비 306.18%의 수익률과 2.70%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적립식 투자 결과입니다. 투자 기간은 2013년 1월 10일부터 2023년 1월 10일까지로 첫 투자금은 500달러, 추가 매입금도 500달러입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는 경우 원금 대비 103.73%의 수익률과 1.32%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지 않는 경우 원금 대비 94.67%의 수익률과 1.27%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엔 5년간 투자했을 경우의 backtest 결과입니다. 먼저 거치식 투자 결과입니다. 투자 기간은 2018년 1월 10일부터 2023년 1월 10일까지로 투자금은 5,000달러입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는 경우 원금 대비 73.83%의 수익률과 1.16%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지 않는 경우 원금 대비 68.23%의 수익률과 1.12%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적립식 투자 결과입니다. 투자 기간은 2018년 1월 10일부터 2023년 1월 10일까지로 첫 투자금은 500달러, 추가 매입금도 500달러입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는 경우 원금 대비 19.41%의 수익률과 0.74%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분배금을 재투자하지 않는 경우 원금 대비 17.62%의 수익률과 0.73%의 세후 분배율을 기록했습니다. 간단 정리입니다. 먼저 분배금을 재투자한 경우입니다. 다음은 분배금을 재투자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저번에 확인해본 S&P 500 ETF와 마찬가지로 2022년 한 해 동안 하락장을 겪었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분배금 재투자를 안하고 거치식 투자를 하는 경우에 최고 수익률을 확인해봤습니다. 10년과 5년 거치식 투자 모두 21년 11월 19일에 최고 수익률을 달성했으며 각각 501.44%와 149.10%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점을 봤을 때 은퇴 후 노후 자금을 위해 투자를 하시는 분의 경우 일정 수치 이상의 수익을 얻으면 일부를 매도 후 배당 성장주 또는 배당주로 옮기는 과정이 있어야 할 듯 합니다. 은퇴 시기에 시장이 상승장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작년 한 해처럼 하락장이었다면 자산의 감소 속도가 엄청난 부담으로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분배금을 재투자하며 1억 원 거치식 투자 및 50만원 적립식 투자를 진행했을 때의 예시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1억 원 거치식 투자, 분배금 재투자의 예시입니다. 10년을 투자했다면 원금 1억 원, 주식평가액 4억 3,362만원, 세후 분배금 288만원입니다. 5년을 투자했다면 원금 1억 원, 주식평가액 1억 7,383만원, 세후 분배금 연 116만원입니다. 다음은 월 50만원 적립식 투자, 분배금 재투자의 예시입니다. 10년을 투자했다면 원금 6천만원, 주식평가액 1억 2223.8만원, 세후 분배금 연 79.2만원입니다. 5년을 투자했다면 원금 3천만원, 주식평가액 약 3,582만원, 세후 분배금 연 22.2만원입니다. 노후 자금을 위해 NASDAQ 100 ETF에 투자를 한다면 노후에 겪을 수 있는 하락장에 대비해 주기적으로 수익의 일부를 배당주로 옮기는 rebalancing 과정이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